넌 항상 그런 식이라고요?
여러분 같이 한번 같이 한번
여러분도 지금 마트 가서 사오신 다음에 같이 만들어봐요.
Let's go. 아까 우리가 같이 하자 그랬는데 아니 그냥 나는 라면 끓- 끓여 먹을게래요.
어, 현명한 선택이다.
<laughs> 라면 먹고 싶어.
라면 먹고 싶다.
기선이 있어야 할 듯. 아, 이 정도 간단한 건.
맞아. 너무 섞지 말라는데 뭐 어때? 과일만 빼먹는 게 엔딩일 것 같다고. 아, 여러분.
약간 나도 약간.
과일은 안 베어 먹었는데 그냥.
그래도 플로버 앞이니까 뱉진 않을게요, 여러분.
실제로 멤버들 귀 파주나요? 제가 왜요? <laughs> 안 파줘요. <laughs>
저는 고양이상이에요, 강아지상이에요?
다람쥐상? <laughs> 어떨 때 보면 약간 조금 도도해 보일 때도 있고 좀 여러 가지 이미지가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이걸 무대에서 잘 음.
도도해 보이나요? 네.
네.
낙타상.
낙타상이 뭐예요?
기분 나쁘네. 미인상이라고. 감사합니다.
네.
안 할게요. <laughs> 규리 누나 커피 씨에프 한번 가자고. Let's go.
이런 거 시키 못하는 거 알지?
아니야, 할 수 있어.
죄송해요. 제가 스스로 진짜 많아요, 의외로.
되지.
방송사고라고.
방송 뭐예요?
분무기 광고 가나요? <laughs> 제가
<laughs> 이상한 거 하지 말래잖아요.
분무기 광고 해야겠다.
분수쇼. 커피 왜 뱉냐고.
아니요.
망나니? 망나니가 아니라 망아지예요, 여러분.
순간 망 망나니 성대모사 한번 부탁해요. <laughs> 어떻게 해야 돼, 그러면?
망나니가 아니라 망아지라고요.
하나, 둘, 셋.
아니, 아니, 다시, 다시, 다시. 에러났어.
하나, 둘, 셋.
다시, 한, 한, 천천히.
하나, 둘, 셋.
이제 재미없어요. 새로운 거 개발할 거야.
저도 새로운 거 개발 중이에요.
하영이와 대화하려고 한글 배우고 있어요. 한국 사람인 건 함정. <laughs> 뭐야? <laughs> 근데 감동인데요? <laughs> 한양 이름 때문에 한양대 지원했다가 떨어졌어요? 이거는 혹시 제 탓인가요? <laughs> 죄송합니다. <laughs> 급식 먹을 때 뭐냐 맛있는 거 후식 같은 거 난 먼저 먹었어요? 나중에 먹었어요? 저는 나중에 먹었습니다. <laughs> 먼저 먹고 애들 거 뺏어 먹어. <gasps> 진짜 나빴어요. <laughs>
플로버.
통역사 등장이래.
<laughs> 왜요? 잘 못 알아들었어요, 오늘? 오늘 왜 하냐?
아니야.
어떻게 말했어?
아니야.
한양챙이 옆에 있으니까 더 귀엽.
어, 감사합니다.
오랜만에 디스를 당하니까.
역시 플라바.
음,
맞아. 그래서 다시 한번 공부했지.
음. 언니 이름은 안 까먹었지?
내 이름?
응.
어떻게 까먹어?
숭하영 아니고? 왜 살짝 고민했어, 언니?
송하영이지 그럼?
<laughs> 역시 챙이가 어리니까 기억력이 좋네.
그 왜 읽었어? 쟁아? <laughs> 그렇게 날 내...
한양 요즘 나이 먹으니까 막 눈이 번쩍번쩍 떠진다고 한양이. 오늘 <laughs> 옛날에 잘 못 일어났는데 눈이 막 번쩍번쩍 떠진다고 막 그러다더라고요.
무슨 소리야. 숨이 안 쉬어져?
어, 아니 좀 습기 찼어.
<laughs> 챙아, 걸그룹이 습기가 차다니 마스크에.
걸그룹은 습기가 못 차 언니?
당연하지. 걸그룹은 마스크 차도 습기 안 차요.
아, 걸그룹도 습기 차요.
<laughs> 걸그룹은 안 차지. 어떻게 걸그룹이 마스크에 습기가 차냐?
아, 걸그룹도 습기 차요, 걸그룹.
<laughs>
걸그룹은 건조하대. 플로버랑 카톡을 할 일이 없으니까. <laughs> 우리 플로버랑.
아, 아 그래도 플로버들이 어 플로버들의 지인들이 계시니까 뭐 모든 사람이 이렇다는 건 아닐 수도 있어요.
아, 아, 플로버 서운하다고? 왜 서운해? 아니야, 카톡하자 그러면. <laughs> 왜 서운해? 카톡하자 그러면. 챙이 군대는 언제 가? 챙이 군대 안 가는데? 챙이, 챙이 군대 왜 가? 챙이 면제냐고. <laughs> 무슨 소리를 하시는 거죠? <laughs> 반항 컨셉 봤어요 이거. 반항 컨셉 해야겠다 나. 캥이 저녁 먹었어? 아닌데 안 먹었는데. <laughs> 미운 스물한 살. 아닌데 안 미운데. 플로버 싫어해? 아닌데 좋아하는데. 챙이 귀여운데? 아닌데 하나도 안 귀여운데. 모닝콜 해줘. 싫어 안 해줄 건데. <laughs> 듣다 보니 열받누. <laughs> 여친 여친 꽹 전 여친 여친 꽹. 이거 뭔데? <laughs> 이거 뭐야? 나에서 갈아탄 거야? 지금? 혼난다. 근데 플로버한테 반말 쓰기 되게 어렵다. 아닌가? 안 어려워 보여요 혹시? 아니 안 어려워 보여? 되게 어려운데? 여태 잘해놓고 뭐라는 거임. <laughs> 미안.
응? 들렸어요? 아, 진짜. <laughs> 아, 들렸어. 또 들렸어. 짜증나. 아, 놀리지 마. 배 안 고파. 밥 방금 먹고 왔단 말이야. 짜증나. <laughs> 기분 나빠. 필수 코스라뇨. 못 들은 걸로 해줘. 이만 명이 들었대. 아, 빨리 딴 얘기 하던지. 이제부터 꾸르르르 해. 새벽 감성 파괴. <laughs> 너무, 너무해.
한 시간 동안 다 같이 뭐 라이브 키고 플로버도 같이 라이브를 키는 거지. 그런 거 없나? 창 막 이렇게 막 여러 개 켜가지고 다 같이 홈트를 하는 거예요. <laughs> 덜 외롭겠다. <laughs> 뭐야, 왜 빠져? 빠지는 사람 왜 이렇게 많아요? 와, 나는 이렇게 어? 플로버를 위해서 항상 이렇게 예쁜 모습을 보여주기 위해서 관리를 하려고 노력하려고 하고 있는데 그거를 조금 도와주지 않는다고? 어? 그런 식으로 나온다고? 내가 의지가 안 생긴다는데 그거 한번 안 도와준다고? 치사 똥반쭈들이네 아주 그냥. 어? 그래, 보고 좋아만 해라 다들. <laughs> 덥다고요? 뭘 시작도 안 했는데 뭘 더워. <laughs> 응원단장은 나도 할 수 있어요. 나도 응원단장 할 수 있어. 아, 엄, 아 이제 엄마 핑계. 엄마가 하지 말래.
런 각이라고. 런, 런각. 방종각 잡았네. 아니야, 런 아니야. 그러니까 런이 맞는데 도망가는 게 아니라 그냥 가는 거야. <laughs> 그냥 가는 건데 왜? 난 그냥 가는 거야. 근데 왜 말을 그렇게 서운하게 해요? 나, 난 한 시간 더 각도기? 플로버 난 그냥 가는 거야. 근데 왜 말을 서운하게 해요, 플로버? 이걸 간다고라고요? 아니, 난 이때 우리 행복했잖아. 왜 그러는 거야? <laughs> 아니, 왜 행복해놓고 이렇게 마지막을 서운하게 장식하는 거야? 아, 진짜 기분 나쁘네. 넌 항상 그런 식이라고요? 잠깐만. 진짜 자기야, 어이가 없네. 항상 그런 식이라니. 우리 행복했잖아. 진짜. <laughs> 아, 그냥 빨리 가라고요? 알았어요. <laughs> 재밌었다, 플로버야.